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하였고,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하였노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소리가 헐벗은 산 위에서 들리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애곡하며 간구하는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길을 굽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로다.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니이다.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가 청년의 때로부터 우리 조상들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들과 딸들을 삼켜 싸운즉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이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청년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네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샬롬, 하루 한 끼 나랏밥입니다. 주님은 이스라엘을 자녀 삼으시고 아름다운 땅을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셨지만 이스라엘은 탕자와 같이 남편을 배신한 여인과 같이 주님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자유와 향락을 쫓아 주님을 떠났고 결국 모든 것을 다 잃고 수치를 당하죠. 그제야 주님을 찾고 울며 기도하는 뻔뻔한 자식들이지만 주님은 이스라엘이 진심으로 돌아오면 고쳐주겠다고 하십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죄에 맞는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겠다고 말하죠. 그들은 자신들의 소유와 자녀를 삼켜버린 쓸모없는 우상을 버리고 주님께 돌아오겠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늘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말로만 회개하고 건성으로 돌아오는 척했죠. 주님을 기만했습니다. 그들의 이러한 모습은 마치 묵은 땅과 가시덤불에 씨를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 열매도 없는, 아무 능력도 없는 행동이라는 거죠. 진정한 회개는 무엇인가요? 가시덤불을 치우고 묵은 땅을 갈아엎는 것입니다. 완전히 뒤엎는 것이죠. 주님은 이스라엘이 정말로 돌아오려거든 말로만 하지 말고 마음을 돌이키고 행동을 돌이키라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잠시 위기를 넘기려는 입에 발린 회개는 삶을 바꾸지 못합니다. 오히려 값싼 용서에 대한 기대가 악한 행동을 더 견고하게 만들죠. 우린 우리의 생명을 가로막는 죄의 가시덤불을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묵어있는 마음을 갈아엎어야죠. 그리고 그 새로운 마음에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열매를 맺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진정한 회개를 하셨나요? 변화가 있으신가요? 주님께서 지적하신 그 죄를 버리셨나요? 오늘 하루 우리의 굳어진 죄, 굳어진 마음을 제거하고 말씀을 머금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양떼를 떠나서 멀리 온 것 같아 목자의 음성도 들리지 않는데 어둠은 내리고 갈 곳을 모른 채 서성이고 있네. 목자의 음성이 싫어 멀리 왔는데 내 맘대로 가면 행복할 줄 알았지. 가고 또 가도 더 목이 마르고 내가 원하던 곳은 이곳이 아닌데 돌아갈 수 있을까? 목자의 음성이 싫어 멀리 왔는데 내 맘대로 가면 행복할 줄 알았지. 가고 또 가도 더 목이 마르고 내가 원하던 곳은 이곳이 아닌데 너무 오랜 시간을 헤맨 것 같은데 목자는 나를 잊었을 것 같은데 내가 있는 곳에서 힘껏 소리쳐봐도 너무 멀리 있어 들리지 않겠지. 내가 주저앉은 곳, 눈물만 나던 곳, 눈을 들어보니 여전한 그 하늘, 그리고 여전한 주님의 음성이 날 부르고 있네. 내가 아무리 먼 길을 왔어도 여전히 나는 주님 품 안에 있고 헤매던 시간이 아무리 길어도 돌아가는 길 이렇게 짧은 걸 그 품 안에 살리, 그 품 안에 살리, 그 품 안에 살리.